저희는 좋은 상품 싸게 파니까 그래도 뭐 크게 뭐.
아, 많이 오는구나, 손님들이. 예. 이천 5일장은 2, 1, 7일자의 관고 전통시장에서 장터가 열린답니다. 김장 준비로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었으며 산도라지를 채취한 상인분과 동대문 의류상점을 운영하는 사장님으로부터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답니다. 이천장에 왔습니다. 이천장. 오늘이 2일 7일 이천장입니다.
혼자 등심이나 하셔, 어머니.
예, 이걸 적어야 되겠다. 저기, 무쳐 먹어야 돼.
자, 한 마리 더 드려요, 어머니들. 빨리 오셔야 돼. 나 지금 또 오는 분들한테만 한 마리 더 드려요.
물 담근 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물 담근 거는 살이 빠져요, 물에 담그면.
꽃게 10,000원.
그거까지 국밥이 있어요.
6마리 넣었어, 나 어머니.
예.
응. 자, 지금부터 오시면 한 마리 더 드려요. 지금 오시는 분들 안에서
여섯 마리,
꽃게.
한 마리 더 드립니다.
여섯 마리 넣었어요?
네, 6마리 나왔어요.
예.
10,000원. 5마리 10,000원이요? 5마리, 6마리 주신 거네.
여섯 마리
오, 한 마리 더 주신 거네. 이천장.
2,000장.
이천 장날이네, 그죠, 오늘? 2일, 7일.
네, 2일.
예. 여기 저 끝에까지 있는 거예요?
예.
오. 여기 근처에 유명한 데가 뭐가 있어요? 여행지는? 예, 여행 갈 때.
여행지요?
구경하러 갈 때. 없어요?
네, 설봉산 공사 중이에요.
아, 설봉산이 공사 중이라 이거죠? 예. 배추 뭐 많이 나왔네? 배추 3통에 10,000원이에요. 3통에 10,000원. 네. 유비님을 여기서 또 만났어요. <laughs> 유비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기 내가 저기 가 있어. 내가 저기 갔다가 얼른 갈게. 나도 편의점 좀 찾아가야 돼.
양쪽으로 막 크네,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이쪽으로도 있고, 십자가로 그냥 쫙쫙 뻗어 있네. 알타리 3단에 10,000원. 응? 아이고, 광천 새우젓, 액젓도 파시고,
그리고
뭘 또 막 쓴다.
소라 여기 있어. 좋은 거.
배가 풍년이네. 배가 풍년이야.
오, 이것도 밑줄이 천미닭발. 아, 동대문 의류 할인 매장이네요, 여기가. 이천, 예, 여기 장날인데, 이천 시장이에요. 상설시장, 그죠? 이천 시장? 예, 상설시장인데, 여기 이렇게 하고 계세요. 사장님 한번 들어가서 한번 쭉 한번 잠깐 볼게요.
네, 한번
아, 이 잠바, 이런 거 겨울 잠바들 많이 있네. 겨울 잠바들도 있고. 아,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몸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예, 약주도 잘하실 것 같고.
네.
<laughs> 어디 여기 몇 년 하셨어요, 여기서?
여기서 지금 한 1년 6개월 정도.
아, 1년 6개월 되셨고.
예.
요즘 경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걸로 느껴지는데.
경기는 안 좋다고 하는데 저희는 좋은 상품 싸게 파니까 그래도 뭐 크게 뭐 경기가 덜 타는 거죠.
예. 아, 많이 오는구나, 손님. 예. 경기 안 타시는구나. 덜 타는 거죠. 얼마나 좋으세요. 지금 취급하시는 게 여성 의류도 있고, 남성 의류도 있고, 그죠?
여성 의류, 남성 의류, 작업복, 뭐 외출복 다
작업복, 외출복. 그 다음에 보니까 겨울 상품들도 벌써 다 나와 있네요.
내복까지
내복까지도. 아, 네, 이렇게. 그럼 가격이 얼마에서 얼마 정도까지 있나요? 남성 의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1, 2만 원에서 5, 6만 원대, 점퍼 같은 건 뭐 보통 5만 원.
예. 예, 저렴하게 파시는구나.
좋은 물건 싸게 파니까
예, 예. 한번 이제 오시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전화번호하고, 여기 위치.
여기가
예. 위치가 어디죠?
관고시장 미미사진관 옆이라 그러면 다 알 겁니다.
아, 네.
미미사진관이 워낙 오래돼서.
네, 그러시구나.
예, 거기 이제 간판도 동대문 의류지만 하여간 좋은 물건을 지금 싸게 팔고 있으니까 뭐 경기는 많이 안 타고 그냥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싸게. 예. 네. <laughs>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저기, 여기 파격 세일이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네. 아, 네, 은행 계좌번호도 있고, 국민은행. 여기 무료 주차권도 주시네요.
네.
시청자 여러분, 이천5일장 잘 구경하셨습니까? 가시는 길 안전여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기분을 참 좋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